안녕하세요. 질문과 답변 백칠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엔 키움의 기본 신호를 조건 검색식으로 한번 바꾸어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그 키움의 그 조건 검색식을 이용할 땐 좀 제약이 좀 많이 있죠. 이미 만들어져 있는 그런 조건식을 이용해서 어, 우리가 어, 즐겨 사용하는 그런 신호들을 바꾸셔야 합니다. 그래서 약간 좀 융통성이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어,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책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음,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것들을 사용할 때에는 좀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그 다음에 실시간도 우리가 검색이 가능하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아, 만들어 놓은 그런 신호들을 마음대로 구현이 되게 된다면 어떤 증권사 서버에 어떤 부담이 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어, 좀 실시간 같은 것을 제공을 안 하고 있죠. 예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서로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키움이 어, 조건식이 조금 없다고 해서 조금 부족하다고 해서 나쁜 것은 아니고요. 상당히 속도 면에서 빠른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 저 질문을 주신 분께서 어, 이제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첫 번째 두 가지의 질문을 주셨는데요. 요 첫 번째 요 라인이 첫 번째 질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것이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요. 첫 번째 질문은 어, 이동평균선의 저점이죠. 현재의 이동평균선이 이전의 이동평균선보다 크고, 그 다음에 이전의 이동평균선이 그 이전의 이동평균선보다 작기 때문에 어, 이동평균선의 저점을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간단하게 한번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어, 기술적 분석에서 주가 이동평균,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주가 이동평균 추세란 것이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그 이 기간 값이 이십 선, 아, 또는 뭐 오일선이라고 이제 우리가 간주하면요. 오일선이 상승 추세 유지 일 회 이상이라고 하면 되겠죠. 현재 영봉전 기준으로. 그다음에 추가하시고요. 그러면 이 앞에 것이 이제 구현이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은 어, 추세가 하향이죠. 그래서 한봉전 기준으로 하락 추세 일 회 이상 유지해서 추가 이렇게 하시면은 현재 봉은 상승 추세, 그 다음에 이전 봉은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어, 이동평균선의 저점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것은 이제 간단하게 구현이 되는데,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질문이 약간 좀, 어, 간단하면서 약간 복잡해 보입니다. 일단 이것을 다 삭제하겠습니다. 어, 조건식 새로 작성, 저장은 안 하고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요. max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세 개의 이동평균선의 가장 큰 값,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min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어, 세 개의 이동평균선의 가장 작은 것을 구합니다. 그 다음에 그 작은 음, 이동평균선의 일정한 비율을 곱해서 그것이 이 작은 쪽이 크다죠. 그렇다면은 이 세 개의 이동평균선이 일정한 범위 안에 있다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이것을 조금 더 올려보시면요, 이제 그 조건값도 나와 있는데요. 퍼센트가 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오, 이십, 육십 이동평균선의 이 간격이 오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는 조건이죠. 약간 밀집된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 조건은 현재의 종가가 신고가가 되겠죠. 다섯 봉의 최고가보다 크다니까 현재의 종가가 이전의 고가들보다 크다. 그 다음에 이전의 종가는 그 이전의 고가들보다 작거나 같다. 즉 현재의 종가가, 현재가가 신고가이면서 이전의 종가는 신고가가 아닌 경우를 어, 나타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이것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이것이 제일 중요하죠. 어, 세 개의 이동평균선의 가장 큰 값 또는 가장 작은 값을 구한 다음에 예, 그것이 오 퍼센트 범위 안에 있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도 보시면, 어, 주가 이동평균 비교가 이제 두 개가 있고 세 개가 있죠. 자, 그래서 보면 배열도 있고요. 자, 이 배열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세 개짜리 배열을 이용해서 현재 제일 처음에는 오 이평선이, 어, 이십보다 오 이평선이 이십보다 작고, 그 다음에 오 이평선이 육십보다 작다면 오 이평선이 가장 작은 경우가 되겠죠. 이렇게 추가하시고요. 그러면 오 이평선이 가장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십과 육십 이평선은 위쪽으로 오 퍼센트 안쪽으로 있으면 됩니다. 가장 큰 것이요. 자, 이것을 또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주가 이동평균 등락률이 있겠죠. 자, 이것을 누르신 다음에요. 영봉전에 종가 오 이평선 대비 영봉전의 종가 이십 이평선이 영 퍼센트부터 오 퍼센트 사이에 있으면 되겠죠. 추가하시고요. 똑같이 육십 이평선도 마찬가지로 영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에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한 가지 경우가 만족이 됐죠. 오 이평선을 중심으로 이십과 육십이 오 퍼센트 안에 있다는 것이 이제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오 이평선이 아니고 이제 이십 이평선이 가장 아래에 있는 경우도 해봐야겠죠. 다시 요 A라는 것을 클릭하시면 다시 올라옵니다. 그럼 가운데를 이십으로 바꾸시고요. 앞쪽을 오, 뒤쪽은 육십으로 그대로 놔두시면 이십 이평선이 가장 작은 경우가 됩니다. 자, 이것을 추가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B를 클릭하시면 아까 했던 것이 나오죠. 자, 이번에는 이십 선을 중심으로 오 이평선이 오 퍼센트 범위 안에 추가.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십 이평선을 중심으로 육십 이평선이 오 퍼센트 범위 안에 추가. 자, 그러면 두 가지 경우가 완성이 됐죠. 다시 요 D를 클릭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육십 선이 가장 작은 경우를 해보시면 되겠죠. 육십 선이 오 이평선보다 작고 육십 선이 이십 이평선보다 작다면 육십이 가장 작은 경우죠. 추가하시고요. 똑같이 이전에 했던 E라는 조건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육십 선을 기준으로 오 이평선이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또 육십 선을 기준으로 이십 이평선이 오 퍼센트. 자, 이렇게 하면, 어, 세 개의 이평선 중에 하나씩, 어, 오 이평선, 이십 이평선, 육십 이평선이 가장 겨-, 작은 경우를 따져가지고 오 퍼센트 범위를 다 아, 체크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 and로 묶여 있는데요. 전부 다 and로 묶으시면 안 되겠죠. 어, A부터 C까지는 하나의 조건이기 때문에 and로 묶여야 하고요. 그 다음에 D부터 F까지도 하나의 조건, 그 다음에 G부터 I까지도 하나의 조건이죠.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는 오어로 바꾸셔야 합니다. 이렇게 클릭하셔갖고 그럼 이 조건을 만족하거나 처음 세 개의 조건을 만족하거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개의 조건 또는 마지막 세 개의 조건을 어떤 경우도 만족한다면 아, 우리가 이 위에 나와 있는 max와 min의 조건이 만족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세 개 중에 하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전체를 다 하나 묶어서 괄호로 묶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그런 조건이 있기 때문에 전체를 이제 한 번 더 묶어주고요. 이제 요걸 하셔야죠. 신고가. 자, 신고가는 어, 시세 분석에서 가격 조건에서 어, 주가 비교라고 되어 있죠. 자, 주가 비교해서 하나씩 하나씩 다 하시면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최고 종가와 최저 종가 이런 것, 이런 조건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어, 같은 경우도 포함을 하기 때문에 이것은 같은 경우가 포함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이것을 영으로 바꾸시고요. 영봉전의 종가가 가장 커야죠. 한 봉전의 고가보다 추가하시고요. 똑같이 두 봉전의 고가, 세 봉전의 고가, 네 봉전의 고가, 다섯 봉전의 고가, 이렇게 하면 요 앞쪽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도 완성을 해야겠죠. 자, 뒤쪽은 한 봉전의 종가죠. 그래서 이것을 한 봉전으로 바꾸시고요. 이것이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다시 이것을 돌리셔갖고요. 어, 이 봉, 요 직전봉, 한 봉전보다, 아, 이 봉전의 고가보다 작거나 같아야죠. 그 다음에 삼, 똑같이 사, 오, 육까지 가셔야죠. 그래야 다섯 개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뒤쪽에 있는 이 조건들은 요 조건이죠. 요 조건은, 어, 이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되기 때문에 전체를 이제 오화로 묶어 주셔야 됩니다. 이 전체가 이 최고가보다 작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전부 다, 아, and가 아닌 오화로 묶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뒤쪽에 보시면 화살표를 누르면 밑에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O 조건부터 시작해서 S 조건까지를 괄호로 묶으신 다음에 이 중에 하나만 만족하도록, 어, 오화로 다 바꿔줍니다.
하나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 이상만 만족하면 되죠. 그래서 이, 이 경우 중에 하나, 여기 보시면 최고가, 한 봉, 두 봉 전의 최고가보다 한 봉 전의 종가가 작거나 같으면 되기 때문에 나머지 네 개는 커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만족하면 되기 때문에, 하나 이상만 만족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화로 묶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조건이 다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한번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백팔십칠 개의 그 경우가 나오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아래로 내린 다음에요, 신호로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것을 그대로 신호로 가져와야죠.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신호 검색, 새로 만들기 해서 질답 백칠십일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요, 지표 변수 하셔갖고요, 숏는 오, 미드는 이십, 롱은 육십, 그 다음에 퍼센트는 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이것을 치운 다음에 일단 음, 신호를 먼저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자, 신호를 이제 두 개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아까 했던 이 조건식에서 제일 처음 대한제당, 자, 신호가 뜨고 있죠. 삼익악기, 아모레, 그 다음에 아모레 G. 아래쪽으로 쭉 눌러보시면 계속 신호가 올라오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도 이제 우리가 실시간 그 장중일 때는 실시간을 체크하시면 실시간으로 계속 우리가 이 결과들을 받아볼 수가 있죠. 그래서 키움의 장점은 실시간 검색에 있습니다. 예스하고는 조금 다른 그런 실시간 검색을 해보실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어떤 그 조건을, 어떤 신호를 키움으로 모든 걸 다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키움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키움으로 구현을 하시면 아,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것들은 이제 예스를 이용하시면은 더 쉽게 또 어, 우리가 조금 실시간은 안 되지만 어, 결과값은 정확하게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그 키움의 기본 신호를 조건 검색식으로 바꿔봤고요. 어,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